내부 인사를 있겠습니다. 금융노조 김문호 위원장, 한국노총 김진국 위원장. 김문호 위원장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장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금융노조는 지난 한 해 앞이 보이지 않는 절망 속에서도 단결된 투쟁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왔습니다. 우리 금융노조는 진보적 노동운동성을 지키고 정치적 위상을 드높이는 큰 성과를 얻었습니다. 지난해 여러 투쟁의 현장에서 늘 함께했던 우리 지부 대의원 동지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 특별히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오 년 동안 금융노동자에게 끝없는 희생만을 강요하던 엠비 정권이 물러나고 박근혜 정부가 출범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금융노조는 새로운 각오로 닥쳐올 거대한 변화에 대응해 나가야만 합니다. 먼저 금융업 간 합병에 대해서는 단호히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낙하산 인사를 통한 금융기관 장악과 관치금융을 막아내고 금융산업의 공공성을 확보해내야만 합니다. 아울러 비정규직의 정규직화와 차별 해소 등 사회적 약자 보호와 사회공헌 활동을 더욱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투쟁은 새해에도 멈추지 않고 계속될 것이며 여기 계신 대의원 동지들이 함께 연대하고 싸워서 쟁취해 나가겠습니다. 금융노조는 올해에도 언제나 동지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금융노동자의 승리를 위해 전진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뜻깊은 이천십삼 년 전국금융산업노조 대의원대회를 맞아 한국노총 백만 조합원의 연대와 지지를 담아 축하의 격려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지난 한 해 한국노총의 선봉조직으로서 헌신적인 투쟁으로 모범적인 조직의 상을 만들어온 금융노조 동지 여러분들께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보냅니다. 금융의 공공성을 새 정부 금융정책의 원칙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주장하는 이 모든 것은 금융민주화는 물론 한국 경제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서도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사안들입니다. 한국노총은 언제나 변함없이 여러분 투쟁의 튼튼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변함없는 투쟁으로 한국노총의 모범이자 자부심으로 우뚝 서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천십삼 년도 전국 금융산업노동조합의 어, 정기대의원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 경사스러운 자리에 축하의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된 것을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대의원 여러분, 우리 금융산업노사는 우리 경제사회적 과제를 해결하는 데 앞장서는 다양한 합의를 이루어낸 바가 있습니다. 이는 우리 금융노사가 근로조건의 향상에만, 어, 자신의 근로조건의 향상에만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범적이고 선진적인 노사관계의 모습을 보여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박병원 은행연합회장님께서 우리 노동자 노래를 같이 흔드셨어요. 그리고 조금 따라 하시다가 내년엔 배워갖고 나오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우리 옛날에 우리 투쟁하면 은행연합회에 와서 점거했을 때 연합회장님이 만나주지도 않던 그런 시대하고 많이 바뀌었다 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우리 금융노조하고 노사관계도 잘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금융노조가 어려울 때 선배로서 또 동지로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여러분 각 지부에 또 개인적으로 좋은 일 많으시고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금융노조 노동자의 정치 세력화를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특히 민주통합당과는 정책협약을 체결하고 금융노동자들의 구체적인 이해와 요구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비록 민주당의 부족함으로 인해 정권 교체 고지를 넘지는 못했지만 이러한 활동들은 향후 금융노조에게 커다란 정치적 자산으로 남을 것입니다. 금융노조가 앞으로도 이러한 자산을 바탕으로 금융노동자의 노동기본권 사수와 사회적 역할 확대에 더욱 매진해 나갈 것으로 기대합니다. 금융노동자들의 목소리를 정치권 요소 요소에 왜곡되지 않게 전달하고 잘못된 금융정책으로 인해 금융노동자와 금융소비자만 피해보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실은 여기 걸린, 여전히 걸려있는 플래카드가 있지만 그걸 막아낸 것은 정말 대단한 성과다.
그리고 공공기관에 가해졌던 초임 삭감 그 부분을 원상회복시킨 것 역시 여러분들의 굉장한 성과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아니었으면 그게 가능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전히 붙어있는 저 플래카드를 떼기 위해서, 저거 말고 좀 더 다른 플래카드가 내년에는 붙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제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